저는 개인적으로 어, 주가가 계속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그 주식을 갖고 싶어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갖고 싶어 하면 희소성이 있을 거고, 희소성이 있으면 점점 비싸질 거고, 점점 비싸지면 사람들이 그동안 사놓은 거를 안 팔 거고, 팔더라도 비싸게 팔 거고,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제가 제시한 세 가지가 어떤 의미냐. 그러니까 최고 매출 및 인프라, 돈을 잘 벌어. 돈을 잘 벌고 새로운 곳에 투자를 많이 해. 조직의 유연함, 뭐 메타버스에 투자를 한다든지 반도체 시설에 투자를 한다든지. 그리고 돈을 잘 버니까 그것도 나눠줘. 백만 원 벌면 오십만 원 나한테 줘. 이런 회사가 많지는 않잖아요, 솔직히. 돈도 잘 벌어, 새로운 곳에 투자도 많이 해, 오십 퍼센트는 나한테 줘. 그래서 삼성전자를 계속 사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 거죠. 삼성전자 주가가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뭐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 투자자가 삼성전자를 샀다 팔았다 많이 하죠. 규모가 크니까 그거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는데, 그래도 삼성전자는 가장 개인이 탄탄하잖아요. 이 보유하려고 하는 그 욕구가, 그리고 수요가 굉장히 탄탄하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사는 거죠. 회사가 돈을 잘 벌고 새로운 곳에 투자도 많이 하고 나, 잘 나눠주고 그런 요소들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사고 주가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일단 자세하게 먼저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주주 환원 정책입니다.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잉여 현금 흐름을 오십 퍼센트를 주주에게 환원을 하자는, 어, 정책을, 어, 갖고 있는데요. 이렇게 삼성전자가 주주에게, 어, 환원을 많이 하게 되면 주주에게 그만큼, 어, 도움이 많이 되죠. 왜냐하면 배당을 많이 하게 되고 그 현금 흐름으로, 어, 주식을 더 사거나 다른 캐시 플로우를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구 점 팔 조 규모로, 어, 배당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직의 유연함입니다. 최신 스튜디오를 구축을 해서 가상공간에 대한 이미지나 동영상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게 그런 스튜디오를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이버 제트에서 만든 메타버스 플랫폼이죠. 제페토라는 그런 공간에서 삼성 갤럭시 하우스를 개설을 했고요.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티비 관련된 그런 티비를 출시를 했는데 만 오천 대가 팔렸다고 합니다. 솔직히 여러분들 가상공간에서 티비 볼 일이 뭐가 있어요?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홍보를 진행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조직이 유연하고 어떤 체계가 잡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메타버스 플랫폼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어, 삼성전자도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사업적인 가치도 있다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이거는 말해서 뭐하냐라는 느낌인데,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매출이 오르고 있고 삼성전자가 거의 이백삼십육조 정도의 매출을 발생을 했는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는 상반기 누적액만 백이십구조, 뭐 하반기 이 정도 매출 유지만 해도 이백오십조는 그냥 넘어가죠. 그래서 재무제표가 계속 좋아지는 회사다. 그리고 특고도 십구만 개가 넘는다. 네, 이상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